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과거에 앞니 쪽에 신경치료 후 크라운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치아가 염증이 생기거나 흔들리거나 뭔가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재치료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앞니 재치료는 정말 망설이다 망설이다 오시는 것 같은데, 그 치료 중간 과정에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뜯어내는 것도 중요하고, 제거를 했을 때 안에 내부적인 거를 재치료가 발치 임플란트가 아니고 살리는 쪽에 치료를 하는 치과를 찾으셔야지 아마 많은 치아를 살릴 수 있을 거고, 만약에 그걸 뽑아야 되는 상황에서는 앞니 임플란트가 난이도가 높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앞니의 심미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병원을 찾으셔야 좀 만족스러운 치료를 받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앞니 치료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시다가 오신 분이신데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이 앞니가 많이 흔들리고 염증이 많이 있어서 마취도 잘 안 돼서 예전에 고생한 적이 있어요 라고 이제 오셨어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거를 많이 흔들리니까 뽑게 되면은 임플란트가 아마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는데 브릿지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들으셨는데, 주변 치아는 또 건드리고 싶지 않고 해서 오신 분이세요. 보면은 이미 앞니 부분을 많은 치료를 이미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도 크라운, 여기도 크라운, 여기 앞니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요렇게가 다 크라운이고, 옆에 송곳니는 이제 자연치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흔들리는 치아는 지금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지금 보면 똑깍하고 부러진 것 같거든요. 발치를 해야 되는 것도 받아들이겠는데, 요 옆에 있는 거를 요런 식으로 깎아서 씌워서 브릿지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안 그래도 이제 앞니 크라운이 많은데 옆에 멀쩡한 치아를 깎아야 되, 될까? 요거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환자분이 염증도 있고 흔들리니까 뭔가 하기는 해야 돼요. 이 겉으로 보면 너무 멀쩡하죠, 요 치아. 문제는 지금 요 바깥쪽이 이제 부러지면서 뭔가 방치를 하셨는지 씨티상에서 봤을 때 요 바깥쪽에 뼈가 부족하긴 했어요. 앞니 임플란트를 할 때 심미적인 결과를 끌어내려면 실은 요 부분의 뼈 바깥쪽 buccal bone이 있어야지 심미적인 결과를 끄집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환자분께는 옆에 있는 요런 크라운도 실은 예쁜 크라운이 아니고 요런 데들 다 지금 크라운이 오래됐거든요. 크라운이 좀 오래됐고 색상이 좀 별로여서 만약에 여기를 좀 같이 하실 거면 좀 이쪽도 좀 색깔적으로 개선이나 모양 같은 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옆에 치아는 좀 경제적으로 부담도 되고 좀 최대한 일단 나중에 한다 치고 요거 하나만 임플란트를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buccal bone이 좀 없다 보니까 약간 심미적으로 여기가 잇몸 레벨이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고 약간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환자분께 그걸 말씀을 드리고 이제 임플란트로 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이거를 열어보니 치아가 이렇게 부러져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임플란트 발치를 하고 그날 바로 염증을 제거를 하고 그날 즉시 임플란트를 하고 당일에 임시치아를 달아드린 거예요. 환자분이 이거를 뽑으면 나 앞니 흔들리는데 요거 치과 가면은 뽑고 임플란트 안 되면은 나 앞니 없이 어떻게 살지? 이 고민이 제일 큰 것 같아요. 환자분이 당일에 뽑고 임플란트 들어가고 임시치아 이렇게 달고 가신 거예요. 대신에 이제 환자가 주의할 거는 여기 임플란트 머리를 달아드린 건 사회생활을 하라고 달아드린 거지, 여기에 혀로 자꾸 밀어보거나 임플란트 힘이 갈 만한 행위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앞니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기다렸다가 이 부분에 이제 customized abutment 맞춤형 지대치를 하고 크라운까지 완성을 해드린 케이스예요. 요 주변 치아를 건드리지 않고 요거 하나만 임플란트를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환자분은 만족을 하기는 하셨어요. 근데 심미적인 결과를 제가 조금 못 얻어내서 저 나름대로는 아쉬움이 있는 케이스였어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여기 잇몸 레벨이 약간 buccal bone이 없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바깥쪽에 뼈가 없다 보니까 살짝 이렇게 위로 올라갔어요. 그게 조금 저는 아쉬움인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처음에 임플란트 할 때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고, 환자분은 입술을 이렇게 치과의사가 이렇게 들추지 않는 이상 여기가 지금 이렇게 <laughs> 웃을 때 막 많이 보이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하면은 전혀 상관이 본인은 없기 때문에 그냥 주변 치아를 안 깎고 요거 안 뜯어낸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 끝에 염증도 있고 뭐 마취도 안 되고 하는데 마취도 잘 됐고 임플란트 결과도 완성을 잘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치료 전에 이렇게 했고 치료 중간에 하루 만에 발치 즉시 다 했고 임플란트 삼 개월 뒤에 완성을 이렇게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치료 전에 이랬던 게 치료 후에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임플란트가 완성이 된 케이스이고, 그래서 앞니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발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부분에 염증도 있고 뼈가 얇은 부분이라고 하면은 임플란트를 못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들 듣고, 여기를 임플란트로 어떻게 주변 치아를 안 깎고 브릿지 안 하고 어떻게 할 수 없을까라고 이제 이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생각보다 많으세요. 왜냐면 앞니 임플란트가 되게 어려워요. 저도 이제 앞니 임플란트 케이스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정말 환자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뼈의 상황이나 염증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임플란트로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게 어렵고, 앞니 임플란트에서 이제 고정력이 얻어야지 임시치아를 달아드릴 수 있는데 그 고정력을 또 얻을 수 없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상황적으로 어렵지만 환자분들이 만족할 수 있게끔 항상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디엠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리고요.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마이덴티비에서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이덴티비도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